네, 안녕하세요. 케이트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데이트나 파티에 하기 좋은 간단한 메이크업이에요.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에 나스 컨실러로 다크서클이랑 피부의 잡티를 가려줄 거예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전에 컨실러를 발라줄 경우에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컨실러를 다 발라준 뒤 저는 로레알 트루매치 파운데이션을 피부에 발라줄 거예요. 이 파운데이션은 굉장히 가벼운 거에 비해 지속력이랑 커버력이 괜찮아서 잘 지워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메이크업을 유지해야 할 때는 이 파운데이션을 자주 사용해요. 이제 파운데이션을 고정해주기 위해서 저는 이 캐시캣의 프로 파우더를 발라줄 건데요. 이 파우더는 입자가 정말 고와서 조금만 발라줘도 매트해지고 픽스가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눈썹을 그릴 차례인데요. 시세이도 아이브로우 펜슬을 가지고 제 눈썹 모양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채워줄게요. 얼굴의 윤곽을 더 도드라지게 하기 위해서는 하이라이터가 필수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바비브라운의 쉬머 브릭을 가지고 하이라이터를 해볼 거예요. T존과 턱, 인중, 그리고 눈썹 뼈까지 필요한 부분에 골고루 발라줄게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차례인데요. 오늘 아이섀도우를 바르기 전에 조금 더 깊이 있는 눈매를 위해서 저는 메이블린의 브라운 색상의 크림 아이섀도우를 발라줄 거예요. 오늘 네이키드 2 팔레트를 사용할 거예요. 먼저 전체적으로 Suspect라는 색상을 눈두덩이에 골고루 발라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음영을 주기 위해서 Snake Bite라는 색상을 사용해서 눈꼬리에 발라줄 거예요. 모양을 뾰족하게 잡아가면서 발라주면 조금 더 도도하고 차가운 느낌의 눈매를 연출할 수 있어요. 네, 이제 골드빛이 나는 Half Baked라는 색상을 눈 밑 앞머리 쪽에 발라줄 거예요. 너무 차갑게만 보일 수 있어서 따뜻한 색상을 눈 밑에 발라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사용했던 Snake Bite를 다시 사용해서 눈 밑 뒤쪽에 음영을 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을 다 했으면 아이라인을 하기 전에 먼저 속눈썹을 찝고 그 다음에 돌리윙크 아이라이너로 눈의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눈꼬리 쪽으로 가면 갈수록 볼드해지게 그려주세요.
네, 이제 마스카라를 발라줄 건데요. 저는 이 코드의 컬레스트 마스카라를 발라줄 거예요. 가벼운 제형이라서 요즘 계속 daily로 사용하는 마스카라이고요. 블러쉬는 맥의 모카를 사용해서 볼 사선 방향으로 발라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입술을 발라줄 차례인데요. 오늘은 맥 립스틱 핫 고십이라는 색상을 가지고 발라줄 거예요. 보라색과 핑크색을 섞어놓은 듯한 색상이고요. 너무 과하지 않은 색상이라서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데이트나 파티하기 좋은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엔 더 재미있는 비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